여러분을 졸업까지 이루어드리는 이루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알찬 내용은 바로 시바대장 쿠사마가 달나라로 간다는 발언으로 이 시바이누의 달나라 여행이 임박했음을 자신감 있게 말했는데, 이번 업데이트와 하드포크로 인해 시바이누의 생태계 확장 때문에 자신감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를 알아보고, 그리고 금리 인하 때문에 시장의 기대감이 엄청 큰 게 사실이죠. 이번에 CPI, PPI 발표가 있었죠. 지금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하에 대한 구도가 잡혀 시장에 정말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내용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해외 유명 코인 전문가가 우리 시바이누의 상승 관점을 보고 있다고 해서 이 내용도 준비했는데, 이 투자 전략과 그리고 시바이누의 중요한 조정이 기회가 될 수 있다며 중요 전략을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후반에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정보하고 더 좋은 내용이 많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채널 고정! 우리 시바이누 대장 쿠사마 시토시가 이제 시바이누는 달나라로 간다는 표현을 내비추면서 이 시바이누가 미래의 달나라에 도착한다는 자신감을 나타냈는데, 이 표현은 코인판에서 가격이 크게 오를 것이라는 기대를 상징하는데요. 이 쿠사마는 장기적으로 이번에 시바이누의 큰 업데이트와 하드포크로 인해 이 프로젝트들이 성공을 해주었고, 그리고 출범식을 잘 마쳤기 때문에 이러한 자신감을 내비친 건데요. 바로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하드포크와 네트워크 업데이트로 인해 생태계 확장이 성공적으로 진행 중이라 이런 자신감을 내비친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바이누의 생태계에 엄청난 속도로 좋아지고 있는데, 지금 이 시바이누가 밈코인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엄청난 프로젝트들은 시바스왑의 업그레이드로 인한 DeFi 기능 향상과 소각, 그리고 시바 마켓플레이스의 출범인데요. 이 모든 게 성공적으로 진행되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 쿠사마의 달나라로 간다는 발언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우리 시바이누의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정확한 로드맵을 제시하는 것이죠. 이 쿠사마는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서 커뮤니티의 참여와 신뢰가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될 때 시바이누의 가치는 크게 상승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미래를 더 긍정적으로 기다리며 계좌가 점점 불어나는 것만 생각하시면서 기다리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달 금리 인하에 대해 궁금하실 텐데 이번에 PPI와 CPI 발표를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제 솔직한 지금 의견은 금리 인하가 된다기보다 동결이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먼저 이번 CPI 발표에서 연간 인플레이션은 2.9%로 나타났습니다. 이 지난달 3.0에서 약간 감소한 수치인데 인플레이션이 안정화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월간 상승률도 0.2%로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정도의 인플레이션 둔화는 경제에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목할 점은 이 주거비와 서비스 부분에서 여전히 높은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고 있고, 주거비는 전년 대비 5.1%나 상승을 했는데 이거는 인플레이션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수치들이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는 점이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기에는 아직 위험하다고 판단할 수가 있겠죠.
지금 금리 인하를 하면 인플레이션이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인데요. 연준은 인플레이션을 확실히 잡는 것을 최우선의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을 포함한 정책위원들 모두가 물가 안정이 확실해질 때까지 금리 인하보다는 현재의 금리를 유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연준이 목표로 하는 2%의 인플레이션에 도달하지 않는 상태에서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낮아 보이는 겁니다. 미국 경제도 현재 탄탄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고용시장도 안정적입니다. 금리 인하는 보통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한 도구로 사용이 되는데 지금처럼 경제가 좋은 상태에서 굳이 금리 인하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결론적으로 다음 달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이 인플레이션이 완화되는 조짐이 있긴 하지만 아직 연준의 목표 수준에 도달하지 않았고 이 인플레이션이 괜찮아 보이기에 지금 연준은 금리 인하보다는 현재 금리를 유지하거나 추가적인 경제 지표를 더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앞으로 발표될 경제 지표들과 연준의 발언을 주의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존재를 하지만 그것이 실제 정책으로 반영되기에는 아직 해결해야 할 변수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시바이누는 금리 인하와 관계없이 이제 상승만 남아있는데 이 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시바이누는 금리 인하와 관계없이 이제 상승만 남아있는데 이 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바이누 투자자들에게 지금 중요한 시기를 어떻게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는데요. 최근에 이렇게 가격 조정이 이루어져 있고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고 계실 텐데요. 전문가들은 이 시기를 오히려 기회로 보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려 왔었죠. 이렇게 조정이 오면서 가격이 변동하면서 새로운 패턴을 만들고 있는데 이 주요 지지선 근처에서 롱 포지션을 잡는 게 중요한 전략입니다. 이 지지선을 뚫고 상승했다가 retest 할 때 이 지지선이 유지가 되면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와서 가격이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지지선 근처에서 롱 포지션을 잡는 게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고, 지금 이 자리가 손익비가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손절은 짧고 수익은 엄청나게 긴 거죠. 이 자리에서 물을 타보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지금 이게 일봉 캔들이기 때문에 곧 승부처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힘드시고 견디실 수 없는 감정에 휘둘리지 마시고 냉정하게 생각하셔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 접근이 필요한데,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단기적인 가격 변동에 흔들려서 감정적으로 매매하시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명확한 전략을 가지고 시장에 접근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거래량이 증가하거나 다른 기술적 지표가 상승 신호를 보일 때입니다. 이 거래량이란 거는 일정한 기간 동안 거래된 자산의 총량을 의미하는데요. 이거는 시장의 관심과 움직임을 반영하는 중요한 지표인 거죠. 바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가격이 지지선을 유지하는 상황이라면 이 새로운 상승의 추세가 시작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우리 시청자분들은 저와 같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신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저 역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진짜 힘들게 손실을 경험하며 밤잠 설치고 큰 손실을 겪고 인생을 포기할까 하며 바닥을 찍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다시 일어섰고 빌렸던 돈들도 다 갚고 매매를 하며 유튜브 방송을 시작할 정도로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이야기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21년 상승장 막바지에 처음 코인에 발을 들였는데 저에게도 여유자금이 있으면 투자를 해보라고 말을 해줘서 처음에는 사기 같아서 무시를 했지만 이 회사 동료가 실제로 업비트에서 큰 수익을 보고 바로 현금으로 출금하는 걸 보여주자 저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작은 금액으로 시작했지만 수익이 나는 것을 보고 점점 욕심이 생겼는데요. 결국에는 집을 담보로 대출도 받고 퇴직금까지 중간 정산하며 큰 돈을 코인에 투자했습니다. 그러다가 불법 유료 리딩방에 들어갔고 큰 수익을 보며 모든 돈을 코인에 다 집어넣었는데 처음에 수익을 보며 코인이 돈 벌기 정말 쉬운 방법인지 알았지만 현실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여러 번 청산도 당하고 손실을 반복하면서 결국에는 거의 모든 돈을 잃었습니다. 이렇게 현실을 부정하고 복구하려는 생각에 주변 지인에게 돈을 빌려 다시 코인에 투자를 했지만 또다시 청산을 당했습니다. 그제서야 저는 깨달았는데 내가 지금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주고 있다고. 그렇게 몇 달을 폐인처럼 지내며 현실을 부정하고 지내다가 결국에는 정신을 차리고 차트 공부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매매를 다시 시작했고 결국 빌린 돈도 모두 다 갚고 지금은 큰 수익을 얻게 되었는데요. 저는 여러분이 저처럼 힘들지 않고 그리고 더 이상 많은 돈을 잃지 않기를 바라면서 믿을 수 있는 정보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추천드릴 코인은 RWA 밈코인인데요. 이 코인은 블랙록이 출시한 RWA, 바로 실물자산 토큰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거 아시죠? 이 실물자산 토큰이 큰 주목을 받는 이유는 블랙록도 블랙록이지만 이 RWA는 이 실물자산에 직접적으로 투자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타 코인은 디지털 자산에만 한정이 되어 있다면 이 실물자산 토큰은 말 그대로 비트코인과 주식과 원자재 이런 시장이 연결이 돼 이제 코인으로 현물을 직접적인 투자가 가능해졌기 때문인데요. 이 RWA 코인은 부동산, 채권과 같은 실물자산을 토큰화하여 블록체인에서 거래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러한 RWA 코인이 주목을 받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이 주식이나 부동산을 토큰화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쉽고 더 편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DeFi 어디서 들어보셨죠? 바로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인데 이걸 이 RWA 코인으로 생태계를 통합을 시켜 놓으면 이 둘을 통해 이 실물 자산을 담보대출이나 거래가 가능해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DeFi의 사용 사례가 더욱 확대가 되고 새로운 금융 서비스의 신세계가 펼쳐지는 결과에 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개인이 필요 없어지기 때문에 이 RWA와 DeFi 기술 접합은 거의 혁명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수수료가 들지 않으며 블록체인 기술인 장점이 바로바로 거래를 진행했을 때 다 저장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평소 개개인이 거래를 하기 어려웠던 부분들, 부동산, 예술품, 차량, 골동품, 채권, 직접재산권, 귀금속 이런 실물자산에는 개인이 투자하기 힘들었지만 이제 이 RWA가 자리를 잡고 이제 이런 자산에 손쉽게 투자가 가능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이 RWA 코인을 통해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입수한 정보를 알려드리자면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이 바로 이 RWA 밈코인인데요. 바로 RWA와 밈코인의 장점만 합쳐져서 이 시장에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이 유튜브 특성상 제가 공개적으로 이 코인을 소개하고 말씀드리면 제가 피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공개를 못하고 말씀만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금 현재 비트가 큰 하락으로 빠졌을 때 동반 하락으로 RWA 코인과 밈코인도 크게 빠졌지만 유독 회복도 빠르고 갑자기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었죠. 그러니 이 하반기에 급상승하며 우리에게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건 제가 알려드릴 이 종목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RWA와 밈이 합쳐져서 각 분야에서 장점만 남아있는 이 코인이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큰 수익을 안겨드릴 거니까 이 종목에 먼저 투자하셔서 크게 시드를 불려놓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물려있는 코인에 크게 물을 타서 이것마저 큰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기회를 확실하게 잡으셨다면 좋겠다는 거죠. 여기를 이렇게 가릴 수밖에 없는 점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가리지 않고 다 공개를 해버리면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매해마다 많으면 조회수가 몇천 회씩 나오는데 이렇게 공개가 되어버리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를 하지 못하셨는데 이걸 보고 아무나 막 사버려서 갑자기 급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공개를 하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부터 집중해주세요. 여기 보시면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 일봉입니다. 이렇게 상장이 된 후에 매집이 들어오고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빠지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매집이 들어오는 거래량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매도 물량보다 매수 물량이 많이 들어오고 상승이 시작되기 얼마 남지 않은 모습인데요. 이제 상승이 시작이 된다면 빠른 시일 내에 몇천 프로 이상 큰 상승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힘드신 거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끙끙 앓고 그러고 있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하셔서 큰 수익을 안겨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번호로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종목을 차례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늦지 않게 문자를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여러분들의 관점이 정말 궁금해서 여쭤보라고 하는데요. 이제 이 시바이누의 하락이 끝나고 상승이 언제부터 나올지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문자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보내주세요. 상승은 8월부터다. 1번. 아니다. 9월에 금리 인하 하고부터 올라간다. 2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 내용을 취합해서 다음 영상 준비할 때 더 좋은 영상 만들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 밈코인은 봉크나 페페처럼 4000%, 5000% 이상 큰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점일 때 진입하셔서 큰 수익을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불장에 큰 상승을 줄 수 있는 것은 밈코인과 RWA가 주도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큰 손실을 경험하고도 다시 일어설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도 분명 성공할 수 있습니다. 주위의 코인으로 큰 돈을 번 사람들을 보면 부럽지 않으셨나요? 이제 여러분들도 제가 추천하는 종목으로 건물주가 될 기회를 잡으시면 됩니다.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 하다 보면 살까 말까 고민하다 매진돼서 못 사셨던 경험 있으시죠? 고민은 배송을 늦출 뿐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셔서 이 종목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하며 저 이루다는 여러분을 졸업까지 이루어드리겠습니다.